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험장을 일단 가게 되면 여러분들 answer sheet를 먼저 받고 한글 성명, 영문 성명, 한자 성명, 고사장명하고 고사시를 먼저 표시를 합니다. 자, 그리고 기다리게 되면 여러분들 아마 시험지 배부를 받게 될 겁니다. 이 시험지 배부는 감독관이 직접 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리에 앉아서 기다리시면 아마 감독관이 방송에 따라서 아마 시험지를 배부를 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들이 듣는 방송은 이 방송이 되겠습니다.
수험자 여러분께서는 문제지를 밑에서부터 한 부씩 가지고 뒤로 전달하시기 바랍니다. 맨 뒤에 계신 수험자께서는 혹시 문제지를 받지 못하셨거나 문제지가 남을 경우 반드시 감독자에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제지는 한 권의 책으로 되어 있습니다. 문제지를 한 장씩 넘기면서 페이지의 이상 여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시험지를 여러분들이 받았습니다. 이 시험지를 받고 나서 한 장씩 넘기면서 이상 유무를 확인해 달라고 방송이 나왔습니다. 자, 그 경우에는 분명히 파본이란 거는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제를 확인을 하면서 살짝살짝 파트 1 부분을 문제를 풀 수 있는 만큼 눈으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시험이 시작될 건데 시험이 시작되면 어떻게 하는지를 직접 여러분들이 봐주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2200년 1월 1일 토익 정기시험 듣기평가를 시작하겠습니다. 모든 시험자께서는 이 페이지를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자, 방금 방송 나온 것처럼 이 페이지를 펼치라고 하지만 이 페이지를 펼치지 않습니다. 파트 5 101번부터 문제를 파트 1, 넘버 1 시작할 때까지 시간을 가지면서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자, 선생님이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Listening test. In the listening test, you will be asked to demonstrate how well you understand spoken English. The entire English test will last approximately 45 minutes. There are four parts and direction are given for each part. You must mark your answers on the separate answer sheet. Do not write your answers in your textbook.
Part 1. Direction. For each question in this part, you will hear four statements about a picture in your test book. When you hear the statements, you must select the one statement that best describes what you see in the picture. Then find the number of the question on your answer sheet and mark your answer. The statement will not be printed in your test book and will be spoken only one time. Look at the example item below.
자, 계속해서 이후로 문제집에 정답을 체크를 하면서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아마 176번 전후로 보면 지문 내용이 많은 내용이 나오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분량이 많은 부분이라고 하죠. 이 경우에 여러분들이 이제 마주치게 되면 그때 모든 거를 다 중단을 하고 answer sheet로 이제 전부 다 옮기시면 됩니다. 그래서 파트 1부터 6까지는 문제지에 표시를 해 놓고 7을 문제를 풀다가 조금 delay가 되는 부분이 발생을 하면 그때 answer sheet로 모든 것을 다 옮겨 놓습니다. 자, 그 이유가 중요합니다. 이제 answer sheet로 모든 걸 문제를 다 옮기고 나서는 그 이후로는 문제를 풀 때는 다섯 문제를 풀고 옮기고 그 다음에 다섯 문제를 또 풀고 옮기고, 그래서 다섯 문제씩 끊어가면서 문제지에 옮기시면 answer sheet로 옮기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야 여러분들이 나중에 시험이 종료가 되었을 때 answer sheet로 답안지를 다 옮기지 못해서 점수가 안 나오는 불상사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파트 7을 끝까지는 다 못 풀더라도 문제지에 있는 정답은 answer sheet로 다 옮겨져 있어야 점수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파트 1 direction 부분에는 파트 5를 푸셔야 됩니다. 파트 5를 최소 10문제에서 15문제 정도는 문제를 풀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파트 1, 넘버 1 시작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문제지에 정답을 체크를 하시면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또 중간에 파트 1이나 파트 2 부분에 시험지에 정답을 체크를 하시면서 answer sheet로 정답을 옮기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것도 괜찮습니다. 파트 2 정도까지는 문제지에 있는 거를 answer sheet로 옮겨 놓고 문제를 푸셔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파트 3, 4는 분명히 문제하고 보기를 미리 읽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파트 3 이후로는 answer sheet는 접어두시고 시험지에 모든 문제를 풀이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고 나서 파트 5와 풀었었던 이 파트 5 부분과 마주치게 되면 계속해서 속도를 내서 파트 5, 그 다음에 6, 그 다음에 7까지도 문제를 푸시다가 만약에 시험지 문제 푸는데 약간의 delay가 발생을 하는 경우가 있으면 그때 answer sheet를 모두 정리를 합니다. 그리고 모두 다 정리하고 나면 그 이후로는 다섯 문제씩, 다섯 문제씩, 다섯 문제씩, 다섯 문제씩 문제를 풀면서 answer sheet로 옮기시고, 만약에 시험이 종료되었을 그 타이밍에는 나머지 문제 풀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찍기나 이런 것들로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 자, 선생님이 직접 문제를 풀어보는 1인칭 시점으로 여러분들하고 같이 시험장 가게 되면 해야 될 것에 대해서 한번 공유를 해봤는데요. 다음에는 또 여러분들이 시험장 가서 해야 될 행동과 하지 말아야 될 행동, 그 다음에 문제 푸는 부분을 같이 한번 공유를 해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항상 여러분들이 시험을 잘 칠 수 있도록 필요한 꿀팁 제공을 할 테니까 관심을 가져주세요. 감사합니다.